안녕하세요. 톨이의 책장입니다. 오늘은 수학교육 관련해서 추천할 만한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입시 결과는 수학이 가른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저처럼 문과 엄마들은 사실 애들 수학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잘 모릅니다. 저도 학창시절에 수학 때문에 좀 많이 헤맸었거든요. 나보다는 수학을 잘하겠지 그런 막연한 바람과 함께 사고력 수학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수학 사교육에 흔들리기도 하고 또 이거 해야 한다더라 저거 해야 한다더라 이렇게 불안해지기도 쉬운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이 책은 수학 사교육계에 오래 몸 담으시고 직접 문제집을 편찬하는 일에도 참여를 하셨던 분이 쓰신 책이거든요. 지은이 이상숙, 목동 진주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네요. 23년차 수학 교재 개발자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삼성출판, 동아출판, 천재교육 같은 곳에서 근무하시면서 큐브수학, 100점 맞는 수학, 수학 리더 시리즈 같은 초등 수학 교재 개발에 참여했고 정시대회 문제 출제도 하셨던 분이네요. 또 목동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계셔서 학부모이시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 책이 가장 좋았던 게 뭐였냐면 저자의 주관이 굉장히 분명하고 뚜렷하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수학 교육이랑 수학 공부법에 대한 이분만의 철학이 아주 굉장히 확고합니다. 저자가 옳은 방향이라고 보고 있는 수학 공부의 로드맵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엄마들이 사실 듣고 싶은 얘기예요. 왜냐면은 그게 특정 방법이 모든 아이들에게 맞거나 만능 해법은 아니겠죠. 하지만 학부모 입장에서는 어떤 전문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그 관점을 배울 수가 있고 또 그 이유가 굉장히 설득력이 있게 여겨진다면 우리 아이에게 그 방법을 바로 적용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고 초등학교 수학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사실 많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주 충격적인 책이고 동시에 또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받았던 점들, 놀라웠던 점들을 추려서 일단 핵심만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산 수학 진도 미리 빼지 마라입니다. 연산 진도를 미리 빼지 말라는 여기 3장이 나오거든요. 옆집 엄마에게 흔들리지 않는 내 아이 연산학습법 이렇게 나옵니다. 사실은 이 연산 수학 진도를 빨리 빼지 말라는 이 조언이 저한테는 좀 충격적인 조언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요즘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이 책에서 옆집 엄마 조언 듣고 연산 진도 빨리 빼는 이상한 짓을 절대로 하지 마라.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너무 단호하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저는 옆집 엄마 조언은 아니고 대학 때 친구 따라서 구몬을 시작했거든요. 반포맘인데 자녀 교육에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자기가 정말 존경하고 롤모델로 삼는 서울대 보낸 학부모가 있는데 어릴 때부터 걔를 구몬을 시켰었대요. 서울대 가는 애들은 구몬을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울대를 못 나왔어요. 그래서 가만 생각해 봤더니 아, 내가 구몬을 안 해가지고 서울대를 못 갔었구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우리 애는 구몬 시켜보자. 그래서 저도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구몬을 시켰습니다. 물론 제 친구 집 애들은 훨씬 그보다 빨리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진도도 훨씬 더 빠릅니다. 요즘 구몬 연산이 약간 아무 따로 시키면서 빨리 시작한 친구들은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중학교 방정식을 하는 게 추세거든요. 특별히 잘해서가 아니라 커리큘럼 자체가 연산만 하다 보니까 해가 바뀌면서 계속 단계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저도 맨 처음에 구몬을 시킬 때 좀 의아함은 있었어요. 이 연산을 빨리 하는 게 정확히 수학의 승부로 가른다라는 이 회사의 설명이 내가 목표가 중간 정도는 하는 거다, 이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얘기 같았어요. 상위권이 아니고요. 왜냐하면 상위권 수학의 성적을 사실 연산이 가르는 것 같진 않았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수능 때 연산을 늦게 해서 아니면 계산을 아깝게 실수해서 틀린 게 많았나요? 아니면 몰라서 못 풀어서 틀린 게 많았나요? 못 풀었잖아요. 못 풀어서 틀린 거죠. 그래서 저도 그 점이 상당히 의아하긴 했지만 그냥 대세를 따라서 시켰습니다. 요새는 다 이렇게 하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초등 때 연산을 뭐 잡아놔서 나쁠 게 뭐가 있냐. 그런데 이 책에서는 그게 위험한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을 해줍니다. 이 저자가 제일 이해가 안 가는 말이 우리 애가 연산 수학은 중학교 2학년 거 하는데 선행은 아직 초등학생 수준이에요 라고 말하는 거래요. 그 둘이 따로 가는 게 너무 이상한 거라고 지적을 합니다. 첫 번째로 일단 연산과 교과 수학이 따로 가는 게 위험한 이유는 개념을 이해 못하고 기계적으로 연산만 할 위험이 높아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분수에서 통분을 배울 때 개념부터 차근차근 배우면 분모가 사실은 단위 역할을 한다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분모를 가진 분수를 연산할 때는 단위가 다르니까 그 단위를 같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통분이라는 걸 한다. 근데 통분을 할 때는 같은 단위를 만들기 위해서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쓴다. 이렇게 이해가 확실히 돼야 됩니다. 그런데 연산만 배운 아이들은 그냥 무조건 통분을 기계적으로 하니까 하기는 해도 분수의 정확한 개념을 이해를 못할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만 응용이 돼도 개념과 원리를 모르니까 헤매게 된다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연산 진도를 많이 빼서 자기가 통분, 분수, 연산 아주 잘한다고 착각을 애들이 하고 있대요. 그래서 교과 진도 나갈 때 이런 개념 설명을 제대로 안 들을 확률이 매우 높고, 그러면 영영 수학의 개념을 제대로 이해할 기회를 놓쳐버린다. 이런 주장입니다. 두 번째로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유는 교과 과정 개념을 정상적으로 이해하고 따라가는 중간 정도 이상의 학생들은 연산을 굳이 연산만 아주 집중적으로 계속하지 않아도 무리 없이 풀게 되어 있다는 것이 이 저자의 주장입니다. 저는 이 말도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그런 것 같습니다. 자녀가 자기 학년에 맞는 개념을 잘 이해하고 따라가고 있다면 굳이 연산만 더 할 필요는 없다는 게 이 저자의 생각이고요. 대신에 좀 연산 자체가 어려운 목표가 중위권인 그런 친구들이 있겠죠. 그런 경우라면 집에서 연산 문제집을 하나씩 더 해줘도 충분하다. 이게 이분의 주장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충격적인 내용은요. 수학 교과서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문제집이다라는 거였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 이 앞의 내용하고 통합니다. 수학이라는 건요, 결국 개념을 이해했냐, 거기서 성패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의 모든 책을 통틀어서 가장 훌륭하신 그 수학 전문가들이 가장 개념 정리에 공을 들여서 완벽하게 해놓은 게 바로 우리 교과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수학 교과서를 제대로 안 보는 현실을 굉장히 개탄을 하고 계세요. 이런 시중에 수학 문제집을 만드시는 분들이 문제를 낼 때 가장 먼저 참고를 하는 것도 사실은 수학 교과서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학부모들이 아이들과 수학 문제집은 풀어도 수학 교과서는 전혀 보지 않고 공부를 하는 현실이 굉장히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셨나요? 저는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문제집 없던 시절에나 뭐 교과서로 공부했지, 요새 문제집이 얼마나 다양한 게 많은데 수학 교과서 같이 지루하고 너무 단순한 그런 걸로 공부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 편견이 이 책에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학부모들 굉장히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왜냐면요, 개념을 정확히 이해시키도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분수라는 개념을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는 아이에게 이 수학적인 개념을 어떻게 설명하고 이해시킬 것인가, 그 수학 교과서는 바로 그 관점에 쓰여졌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통분, 약분, 최소공배수, 최대공약수, 그냥 기계적으로 아는 것들을 어떻게 개념적으로 이해를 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런 문제도 해보고 저런 문제도 던져보면서 그렇게 이 개념을 아이들이 완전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이 잘 되어 있는 게 바로 우리의 수학 교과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념 학습의 왕도는 바로 초등 수학 교과서다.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책에서 저자가 교과서를 아예 사물함에만 놔두고 갖고 다니지도 않는 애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저희 애가 그렇거든요. 그 교과서에서 개념을 어떻게 풀어서 설명하냐를 이 저자가 이렇게 상세히 예시를 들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해라 라고 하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공식으로 외우는 게 있잖아요. 그냥 그걸 외웠지, 그걸 외워서 그냥 기계적으로 대입했지, 왜 그런 식으로 구하냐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저도 없거든요. 그런데 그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원을 이렇게 8등분을 하고 16등분, 32등분, 64등분을 했을 때 보세요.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뭐예요? 결국 이 원의 넓이라는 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랑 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고, 아, 그렇구나, 그렇게 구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기계적으로 외웠던 것을 이렇게 개념으로 풀어서 아이들이 찬찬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수학 공식을 암기하는 방식으로는 개념을 학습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교과서의 학습 흐름대로 왜 그런 공식이 나오게 됐는지, 원의 구성 요소, 지름, 반지름, 원주율 등의 정의도 알아보고, 또 여러 도형, 직사각형의 성질을 연결해서 생각해보고, 그리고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공식을 증명을 한 후에 그걸 암기하는 방법, 그게 바로 올바른 개념학습법입니다. 그런데 이런 개념학습법이 사실 교과서에 굉장히 잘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사고력 수학의 적기는 저학년이다라는 거였어요. 그 사고력 수학에 대해서는 회의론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주변에도 서울대를 나와서 수학을 좀 했다는 학부모들도 사고력 수학에 애를 보내놨더니 이건 문제가 수학이 아니고 거의 사기 수준이더라. 이것은 문제를 위한 문제였다. 틀리게 하려고 이렇게 수수께끼 같이 낸다. 이런 평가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내긴 보냈지만 되게 마음에 안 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이 작가가 알려준 반전은 그 연산은 오히려 천천히 제 학년 맞춰서 하면 되고, 대신에 개념을 꼼꼼히 공부하면서 저학년 때 이 수학을 갖고 이리저리 개념을 확장해보고 왜 이런 질문도 해보고 이렇게 끼워 맞춰도 보고 이렇게 자유롭게 상상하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기를 수 있게끔 사고력 수학을 저학년 때 꼭 해줘라. 사고력 수학 공부의 적기는 초등학교 저학년이다. 그래서 초등학교 1, 2학년 때까지는 교과 문제집 푸는 수학 공부보다는 사고력 수학 학습의 비중을 더 많이 두는 로드맵을 추천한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3, 4학년이 다루는 교과 심화 문제가 사고력 수학 문제랑 비슷하게 겹치게 된대요. 고학년이 되면 따로 공부할 필요성은 줄어든다. 그래서 사고력 수학을 공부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저학년 때다. 놀랍네요. 이 공식을 알면은 고학년들은 쉽게 풀 수 있는데 이 저학년들은 그 공식을 모른 채 자기의 독창적인 상상, 연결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하면서 푸는 게 이제 저학년들이 하는 사고력 수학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학년 때 이 수학의 감을 기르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근데 저는 이미 시기가 지났어요. 저희 큰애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네요. 둘째 때는 한번 저학년 때 사고력 수학을 시켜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고력 수학은 꼭 비싼 학원 보내라는 게 아니고요. 사고력에 초점을 맞춘 문제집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아이와 같이 자유롭게 풀어보라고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요. 그 구문 연사 맨날 맨날 해야 되잖아요. 그거 밀어가지고 저도 지옥이고 애도 지옥이고 싸우고 이럴 때 진짜 많았거든요. 애보다 제가 구문을 끊고 싶을 때가 더 많았어요. 그리고 차라리 그거 안 하고 이런 문제집, 사고력 문제집 풀리면서 좀 아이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면 어땠을까? 자, 마지막으로 이 책이 또 정말 유용했던 점은요. 상위권 아이들, 학군지에 있는 상위권 아이들의 수학 공부 로드맵이 잘 설명이 돼 있거든요. 대치동이나 목동 같은 데서 공부 좀 한다는 초등학생 아이들, 과학고나 영재고 같은 데 가고 싶어하는 애들, 아니면 진짜 정말 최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그런 애들은 어떤 문제집으로 어느 정도의 선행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그 트렌드가 굉장히 잘 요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따라해라 이게 아니라, 아, 잘하는 애들은 이 정도까지 이런 방식으로 선행을 하는구나, 이게 정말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제가 기자 출신이잖아요. 어떤 현상을 이렇게 단순하게 정리하는 것은 보통 내공이 아닙니다. 상위권뿐만이 아니고요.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별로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로드맵도요, 이 저자가 다 설명을 해놨고 또 추천 방법도 써놨습니다. 거기에다가 맞춰서 대표적인 문제집까지 다 소개를 해놨어요. 그래서 실제로 아, 우리 애 목표가 이 정도면 이 정도 로드맵을 참고로 해서 요런 요런 문제집을 같이 풀면 되겠구나, 이렇게 엄마가 계획을 짤 수 있게끔 아주 자세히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이런 것까지 정말 자세히 써 있어서 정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또 집에서 부모님들이 아이들 수학 봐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정리가 돼 있거든요. 수학은 보통 초등학교 때는 학원을 다니는 경우가 학군지의 경우에는 유명한 학원들이 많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 전국적으로 보면 보통은 집에서 부모님이 봐주게 되거든요. 부모님들이 아이들 수학을 봐줄 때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걸 하면 안 되는지를 잘 정리해놨습니다. 예를 들면요, 애가 문제를 몰라 하고 모른다, 틀렸다 그럴 때 엄마가 딱 답안을 보고 핵심이 뭔지 딱 알려줘 버린다던가 그러면은 안 된다고 나옵니다. 그렇게는 하지 말래요. 문제를 다시 읽으면서 그 문제에 있는 조건들을 스스로 점검하면서 내가 놓친 조건이 없나를 한번 다시 살펴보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단서가 뭐가 있었는지 엄마가 옆에서 질문을 던지면서 아이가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끔 유도해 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가 맞았다고 해서 무턱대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안 된대요. 초등학교 수준의 연산은 그냥 대충대충 이거저거 끼워 맞췄는데 답이 맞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그게 최악이래요. 그러니까 애가 다 맞았더라도 한번 어떤 식으로 풀어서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되는지 점검을 엄마가 해줄 필요가 있다. 그래야 애들이 개념에 구멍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를 제때 캐치할 수 있다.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또 요즘은 초등학생들이 학교에서 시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내 실력이 객관적으로 어느 정도 된다, 이게 확인이 잘 안 되는데 경시대회뿐만 아니고요, 학력 진단 정도 수준의 수학시험까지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책에. 그래서 이런 수학시험을 한번 목표로 해서 아이와 함께 도전하면서 내 실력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아이들 초등 수학 공부에 큰 견적을 짜는데 굉장히 정말 도움이 되는 좋은 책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수학에서 맨날 헤매던 문과 엄마, 대학 가서 제일 좋았던 게 이제 수학 안 해도 된다, 그거였던 그 문과 엄마의 이 강력 추천 초등 수학책이었습니다. 이 책 읽고 저는 지금 구몬을 끊을까 말까 되게 고민 중이에요. 진작에 끊었으면 진짜 편했을 텐데, 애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너무 좋았을 텐데, 이제 와서 끊으려니까 제가 이 책을 읽고 구몬 그만할까? 이제 네가 뭐 중학교 연산을 미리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러니까 또 자기가 구몬 덕분에 미국 갔을 때 뭐 수학 시간에 도움이 많이 됐다는 둥 또 막 그러고 있거든요. 문과 엄마가 집에서 수학 가르치기 참 쉽지 않구나 이렇게 느낍니다. 그래도 이 책을 참고로 해서 뭔가 좀 막막했던 것에 어떤 길을 찾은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한번 보시고 또 어떻게 보셨는지 의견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